이수근 앞으로 방송 출연 못한다? 방송가가 떠들썩해질 만한 개정안이 발의되었는데요. 바로 더불어민주당 오영훈 의원이 지난 25일 방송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마약 관련 범죄, 성범죄, 음주운전, 도박 등으로 금고 이상 형이 확정된 사람은 방송에 출연하지 못하도록 하는 내용인데요. 현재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이수근을 비롯해 신정환, 탁재훈, 붐, 토니안 등은 불법 도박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배우 주지훈은 마약 투약 혐의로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1년, 빅뱅탑은 대마초를 피운 혐의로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아 해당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하게 되면 앞서 유죄 판결을 받았던 연예인들은 방송활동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가수 박봄은 입건유예, 빅뱅 지드래곤은 기소유예 처분을 받아 방송법 개정안의 영향을 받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현행 방송법에는 범죄 및 부도덕한 행위나 사행심을 조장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방송법 개정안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